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육 쪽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삼 장에서는 재림에 대해서 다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재림의 신앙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래 생각나게 하여. 베드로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둘째 편지를 쓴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편지가 베드로 전서고 또 두 번째 편지가 베드로 후서죠. 이렇게 두 편지를 쓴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냐면 진실한 마음으로 일깨워 생각나게 하려고 썼다고 합니다. 여기서 진실한 마음은 순수한 마음으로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정결하고 순결한 불순물이 없는 그런 마음을 다시 되찾도록, 성도들을 되찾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순결하고 정결한 마음, 불순물이 없는 마음은 바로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확신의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재림, 주님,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재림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들 사이에 흐려진 이 마음을 다시 순수하고 정결하게 만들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본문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에게도 재림의 신앙이 순수하고 정결하게 받아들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거룩한 선지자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구약을 기록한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약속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사도들에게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의 재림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성경 전체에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약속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베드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대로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 순결한 믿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이 순결한 믿음을 흔드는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무엇이 성도들의 그 재림에 대한 순결한 믿음을 오염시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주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의 나쁜 영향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약속이 더디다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먼저 예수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다고 하시는데 그것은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면서 조롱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조롱한다는 겁니까? 주님의 재림을 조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그대로 있지 않느냐? 그런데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고 하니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조롱하는 자들은 정욕을 따라 행합니다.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강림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강림하지 않으시니까 심판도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니 또 정욕대로 마음껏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고. 그러니 어, 세상이 심판당할 일, 자신들이 심판당할 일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베드로는 두 가지로 반박을 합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아멘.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 그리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 다 무엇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럼 재림의 약속은요? 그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죠. 구약 성경의 선지자를 통해서 신약 성경의 예수님과 또 제자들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대로 세상에 그대로 있는 것처럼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거다. 어, 주님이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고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두 번째 반박, 반박은 무엇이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신 적이 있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언제일까요? 물이 넘침으로 심판하실 때, 바로 노아의 홍수를 말하는 거죠. 노아의 홍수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말씀대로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보내셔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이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셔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실 줄 믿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하늘과 땅은 노아에게 약속하셨고 그대로 홍수 심판으로 응답하신 그 동일한 말씀으로 심판의 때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보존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이 심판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이 멸망의 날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조롱하는 자들처럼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어리석은 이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임을 분명히 믿고 어, 그리고 어, 깨달아서 어, 깨어 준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순결한 믿음을 오염시키는 또 하나의 주장이 있는데 어, 주님이 너무 더디 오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왜 이렇게 더디 오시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아예 안 오신 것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의문을 가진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혹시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미 이천 년도 더 지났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과연 오시는 것인지 의문을 갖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베드로는 또 두 가지로 대답해 줍니다. 먼저 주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는 거예요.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아멘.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시간 개념과 주님의 시간 개념이 다르다는 거예요. 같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더디 온다고 우리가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라는 과학자가 상대성 이론을 발견했습니다. 상대성 이론은요, 시간의 상대성을 말하는 거죠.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는 겁니다. 빨리 달리는 비행기에 탄 사람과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사람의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입증이 됐어요. 근데 왜 못 느끼냐면 너무 차이가 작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사람이 정말 빨리 달리는 비행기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확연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한 바퀴 우주를 갔다가 오면 자기 아들과 딸이 자기보다 더 늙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론적으로는 정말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빨리 달리는 비행기를 만들 수 있다면 그렇다는 거죠. 또 중력에 따라서 시간이 상대적으로 흐른다는 거예요. 지구의 시간과 달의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는 겁니다. 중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작은 차이여서 우리가 그거를 느낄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정말 큰 어, 우리 은하에서 가장 큰 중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블랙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블랙홀 가까이에 만약에 갔다 올 수 있다 그러면 예, 그 블랙홀은 워낙 중력이 세기 때문에 시간이 거의 멈추다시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중력에 따라서 시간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우주의 시간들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온 우주를 만드신 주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어떻게 같을 수 있겠냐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더디 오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오래 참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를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때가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회개를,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에요. 그런 주님께서 주신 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나의 죄에 대해서 민감히 여기고 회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정욕을 따라 살았던 내 모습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욕을 따라 살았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 천국 소망 가운데 순결한 재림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라고 기도하시고 또 복음 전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라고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황구성 권사님 위해서, 정물려 권사님 위해서, 김명등 집사님 위해서, 임모영 권사님 위해서, 김봉자 권사님 위해서, 신영철 집사님 위해서, 김남희 집사님 위해서, 유광수 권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물질의 사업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또 이십삼 일에 있을 바나바 사역 세미나를 통해서 새가족을 섬기고 환대할 일꾼들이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오늘 하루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하나님 공의로 심판하시고 판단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실 때가 다시 오시 있음을 바라보며 정욕을 따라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욕을 따라 행하는 이들을 아버지를 부러워, 부러워하고 그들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아버지 합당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소중한 시간들을 귀하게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전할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천국 소망 가운데 주님, 많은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하나들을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먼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의 필요 없이 온전히 완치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픈 곳마다 하나님 만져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면서 온전히 너희 맡게 하여 주시고 다시 육체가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심령을 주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항암의 과정을 잘 아버지 하나님 이겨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사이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대로 역사해 주셔서 저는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성사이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모든 후유증으로부터 너희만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히 되는 은혜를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물질과 재정 어려움 있는 아버지의 사회 어려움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행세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아버지의 여러분 너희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예수의 회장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어려움에서 너희 받고 평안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셀스에스라는 셈을 통하여서 생활 선교 한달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신 말미암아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혼들을 우리가 잘 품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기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례배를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으신 은혜로 가득하고 또 귀한 성도들 예배자를 사모함으로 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정욕에 빠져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욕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더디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더해가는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복음 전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친구들이, 이웃들이 주님 품으로 하루속히 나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환우들을 지어 만져주셔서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에 또 물질 어려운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그 사업과 물질로 어려움, 어려움 속에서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어려운 성도들에게는 마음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경외하며 하나님 뜻 안에 살며 그 인생이 평안하고 형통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바나바 사역 세미나를 통해서 새가족을 섬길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귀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나주시고 온 성도들이 예배자를 통하여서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또 한 주를 살아갈 주님 뜻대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